안녕하세요. 국회도서관과 함께 다양한 책을 소개해드리는 오늘 뭐 읽지의 홍재경입니다. 오늘은 국회도서관이 지구를 살리는 책이라는 주제로 엄선한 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주목받고 있는 책도 놓치지 않고 준비했는데요. 먼저 주목받고 있는 정치 분야 도서부터 만나러 가보실까요? 첫 번째 책은 정치철학자 한나 아렌트의 글들을 묶어 출간한 책, 유대인 문제와 정치적 사유입니다. 어느 곳에나 있고 아무데도 없는 민족으로 묘사되는 유대인임을 평생 의식하며 살았던 독일에서 태어난 유대인 한나 아렌트. 그는 역사 없는 민족이나 정치 없는 민족이 겪어야 했던 재앙을 목격하며 인간다운 삶을 구성하는 한 요소로 정치 행위의 중요성을 일관되게 주장했습니다. 책 속에서 그는 유대인 문제를 조명하며 정치 문제가 특정 집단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문제라고 말합니다. 언론인이자 정치평론가인 한나 아렌트의 비판적 성찰이 담긴 책, 유대인 문제와 정치적 사유입니다. 다음으로 주디스 휴먼의 책 나는 휴먼을 소개합니다. 클린턴, 오바마 행정부의 장애 권리 행정가로 일했던 주디스 휴먼. 그는 어릴 때 겪은 소아마비 후유증으로 사지마비 장애를 갖게 되었는데요. 휠체어를 탄다는 이유로 학교 입학을 거부당하고 장애가 있다는 이유로 교사 면허를 거부당했다고 합니다. 싸울 것인가 싸우지 않을 것인가의 갈래에서 장애인이 동등하게 누려야 할 기회와 권리를 위해 싸움을 택했던 주디스 휴먼. 어떤 사회를 지향하고 정부를 구성하는지 시민 개개인의 손에 달려있다고 외치는 주디스 휴먼의 세상을 변화시킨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책 나는 휴먼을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은 국회도서관이 선정한 테마 도서를 만나보는 시간이죠. 이번 주제는 지구를 살리는 책입니다. 기후 변화를 넘어 이제는 기후 위기, 기후 재앙이라고 표현되는 기후 문제들. 나와 미래 세대의 터전인 지구를 위해 함께할 수 있는 일들이 있다면 작은 것부터 실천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지구를 향한 관심으로 지구를 살리는 책들을 모아보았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첫 번째로 기후과학자 김백민의 책 우리는 결국 지구를 위한 답을 찾을 것이다를 소개합니다. 지구 온도가 일 도 증가하면 인간도 공룡처럼 멸종을 맞이할까요? 인간이 배출한 온실기체가 지구 온도를 높일 정도로 대단한 것일까요? 인류의 탄생 전 지구는 어떤 기후변화를 겪어왔을까요?
기후과학자 김백민은 지구의 기후를 둘러싼 모든 의문을 과학과 사실에 근거해 꼼꼼하게 파헤치고 나아가 지구와 인류의 공존을 모색했습니다. 사십오억 년 지구 역사를 관통하는 흥미로운 기후 이야기, 책 우리는 결국 지구를 위한 답을 찾을 것이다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 책은 지구의 재앙을 대비하는 공간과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 시드볼트입니다. 경상북도 봉화군에는 세계 유일의 야생식물 종자 연구 저장시설, 백두대간 수목원의 백두대간 글로벌 시드볼트가 있습니다. 지하 수십 미터 깊이의 삼중 철판 구조로 이루어진 시드볼트는 영하 이십 도의 춥고 어두운 시설로 십삼만 칠천여 점의 생명을 품고 있다고 합니다. 자생력을 잃어가는 식물은 물론 기후변화나 전쟁, 핵폭발 등의 대재앙에 대비해 야생식물의 멸종을 막기 위한 목적으로 지어졌다고 하는데요. 현대판 노아의 방주, 씨앗을 저장하는 금고 시드볼트의 역할과 그곳을 운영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책 시드볼트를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마지막 책은 그림으로 이야기하는 작가 장서영의 책 오늘부터 조금씩 제로 웨이스트입니다. 쌈장, 고추장, 된장은 음식물 쓰레기일까요? 일반 쓰레기일까요? 커피 찌꺼기인 커피박이 연필, 화분, 벽돌로 만들어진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쓰레기 분리수거, 환경보호, 재활용품 활용법 등에 대한 이야기를 귀여운 코끼리 둥코가 등장해 웹툰 형식으로 알려줍니다. 지구를 지키기 위한 작은 실천을 하고 싶으신 분들께 책 오늘부터 조금씩 제로 웨이스트를 추천합니다. 오늘도 국회도서관 추천도서로 즐거운 독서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책 내용은 국회도서관 홈페이지에서, 다시 보기는 국회방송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주 새로운 책과 함께 찾아뵐게요.